네, 안녕하십니까. 시사IN 편집국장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475호 커버 스토리는 위기 발화. 커버 스토리 표지만 보시고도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아시겠죠? 그 삼성 갤럭시 노트 7과 관련돼서 저희가 이번에 표지로 기사를 올렸습니다. 차영석 기자가 어떻게 해서 이제 그 위기관리가 문제가 있었는지 부분을 저희가 쭉 살펴봤고요. 그 이어서 이종태 기자가 최근에 미국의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삼성전자 이사진에게 전달한 가치 증대를 위한 제안사항, 이것과 관련돼서 기사를 다뤘는데요. 이 제안은 그룹 지배력을 강화하고 싶어하는 삼성 이건희 회장 일가로서는 솔깃할 만한 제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뜯어보면 그 대가는 기업의 경영권을 노리는 측면도 있다. 이 부분을 엘리엇이 다른 미국이랄지 세계에서 다른 기업들 상대로 해서 어떻게 했는지를 이종태 기자께서 짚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부산국제영화제가 막을 내렸는데요. 저희 장일호 기자가 현지에 가서 부산국제영화제와 관련된 이야기를 취재를 했습니다. 좀 탈도 많고 말도 많았었죠. 그래서 올해 부산국제영화제는 좀 관심이 어느 해보다 높았던 이유가 바로 부산시와 부산국제영화제 사무국의 갈등 때문인데요. 그런 가운데 개최가 됐습니다. 그런데 부산시는 영화제와 겹치는 기간에 아예 다른 문화행사를 하나를 열기도 했습니다. 영화인들이 바로 관이 개입해 행사가 망칠까봐 보이콧을 자제한 가운데 이런 또 다른 문화행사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이면을 또 가서 살펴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렸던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주목할 만한 영화를 만든 3명의 젊은 감독들 스토리를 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475호에 저희가 단독 기사 하나를 좀 실었는데요. 차은택 감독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최순실 씨와 차은택 감독 이야기가 많이 오르내리는데요. 그동안 차은택 감독은 박근혜 대통령을 먼 발치에서만 좀 바라봤고 직접적 관련은 좀 부인하는 듯한 해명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저희 취재 결과에 따르면 차은택 감독이 직접 청와대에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는 관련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이것과 관련돼서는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제가 이렇게 하면 저희가 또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좀 딱딱하기도 하고 하니까요. 저희가 마치 회의하듯이 좀 그렇게 해서 저희 내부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회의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이것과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 호에는 단독 기사가 하나 실렸는데요. 이 그림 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대강 아실 텐데 워낙 사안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회의하듯이 좀 편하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 이 취재는 김은지 기자, 주진우 기자, 김연희 기자가 발로 뛰어서 취재한 건데요. 그래서 저희가 회의하듯이, 마치 회의하듯이 좀 평어로 좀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독자분들이 또 여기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저희가 회의하듯이 좀 김은지 기자한테 제가 좀 물어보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이번 호에 쓴 걸 보면 지금 그동안에 차은택 감독이 변명했던 게 좀 다른 내용을 좀 잡은 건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그러니까 문화체육부 그 문화체육관광부 정확하게는 문화체육관광부 출신의 고위직 그 공무원들한테서 이 복수로 확인한 내용인데 이 차은택 감독이 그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서 청와대까지 가서 직접 자기가 업무에 관련된 보고를 했다라는 구체적인 증언을 좀 저희가 확보한 거죠.
여기는 말 그대로 최순실 씨고 여기가 차은택 감독이고 여기 이제 그분이고. 자, 그러면 이제 그동안 차은택 감독이 해명했던 게 있었는데 그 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이 비선 실세 아니냐, 또 다른 비선 실세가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10월 4일 날 매일경제와 유일하게 통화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때 한 짧은 워딩이 뭐냐면 대통령을 독대한 적 한 번도 없다, 먼발치에서 바라본 게 전부다라고 했는데 사실 같은 행사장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먼발치냐라는 이야기가 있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뮤지컬 뭐 같이 보면서 몸발치 지금 보는 뭐 그 박근혜 대통령 옆에 선글라스 끼고 있는 모습이 그걸 같은데 지금 우리가 취재한 거는 그게 아니고 차은택 감독이 청와대에 들어가서 보고를 했다는 건데 정확하게 뭘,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들어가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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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2015 밀라노 엑스포라는 거거든요.
밀라노 엑스포 2015년도에
예, 예. 예, 예, 예. 이거를 준비를 원래는 2011년부터 2014년까지는 산자부 산하에 있는 그 코트라라고 하는 기관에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2014년 10월 31일, 그러니까 행사가 원래 5월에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6개월도 안 남았는데 갑자기 문체부 산하에
조금 더 크게 써줘봐. 잘 안 보여요. 문체부산에 관광공사로
한국관광공사 바뀌게 되고 그 과정에서 차은택 씨가 등장하게 되거든요.
바뀐다는 거지?
그 차은택 씨가 등장하게 되면서 이 총예술감독도 바뀌게 되고요. 공식 직함이 없긴 하지만
이 사람이 그러니까 밀라노 엑스포 때 총예술감독 역할을 한 거지.
그렇죠.
이 사람이
예, 예. 그러면서 이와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바뀌게 되니까 새롭게 기안을 짜게 되는데 두 달여간의 준비를 해가지고는 그 짠 기안을 가지고는 청와대에 들어갔다라는 건데, 예, 그러니까 단순히 혼자 들어간 게 아니고 당시에 이 김종덕
청와대 들어갔는데 누구랑 같이 보고를 해서 문체부 장관,
예, 예, 당시 장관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배석했던 사람이 김상률이라고요. 당시 이 청와대 교문수석입니다.
교문수석이고 이것과 관련되고, 근데 이 두 사람도 지금 특수관계 아닌가?
예.
이 사람하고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더더욱 이게 묘하다라는 건데, 김종덕 장관 같은 경우에는 차 감독과 이 사제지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차 감독이 홍익대 영상대학원을 다닐 때 그 지도교수였다라는 거고요.
지도교수였고,
그 김상률 수석 같은 경우에 더 가까운 사이인데 이 외삼촌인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 지도교수와 소위 말하면 외삼촌 이 사람을 두 사람과 함께 차 감독이 청와대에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 앞에서 직접 밀라노 엑스포와 관련된 업무 보고를 했고, 박근혜 대통령 반응도 우리 뭐 취재 전원이지만 있었는데 어떤 내용인 거지?
예. 예, 관련된 것들을. 예, 예. <laughs> 굉장히 재밌는 표현인데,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대통령이 이 한식과 관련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요구를 했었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차례 이 산자부 공무원들을 질책했다고 하던데, 이 차 감독이 가지고 온 기획안을 보고 내가 원했던 게 바로 이거다라면서 아주 크게 칭찬을 했다라는 게 이 전해준 이 고위 관계자들의 이야기인 거죠.
근데 궁금한 건 하나는, 그렇다면 누가 소위 말하면 차 감독을 총예술감독에 또 앉혔냐가 관건인데, 이번에 국정감사에서 한국관광공사, 소위 말하면 이 밀라노 엑스포를 주관했던 한국관광공사 정창수 사장은 전혀 다른 말을 국감에서 했던 것 같은데 내용이.
예. 예. 그렇죠. 이게 워딩을 정확하게 보면 계약도 안 돼 있고 재능 기부로 이루어져서 누구도 임명한 적 없다. 총감독이라는 이야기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임명한 사람은 없다라면서 이 사람이 어떤 공식적 지위를 완전히 부인해버리는 말을 하거든요.
물음표는 과연 이 사람을 누가 앉혔냐. 근데 그거는 뭐 더 취재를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차 감독이 그렇게 해서 밀라노 엑스포를 치렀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CF 감독이고 회사가 좀 많이 있는 거잖아, 지금 보면은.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관건은 이 회사들도 이후에 대기업으로부터 CF를 받거나 뭐 수주하거나 뭐 했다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 밀라노 엑스포가 끝나고 나서 차 감독한테 정부 관련, 문체부 관련 일이 몰렸다는데 그건 또 무슨 내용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가 이제 증언으로 이제 확보한 취재 과정에서 들은 이야기인데, 이 차 감독이 손을 대면 그 프로젝트들이 희한하게 다 통과하더라라는 이야기가 공무원 사회에 파다하면서 모두가 이제 차 감독에게 찾아가서 좀 감수해달라든지 좀 봐달라든지 하다 보니까 정작 본인이 맡고 있던 밀라노 엑스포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 차 감독은 아주 빠르게 이 문체부에서 실세로 자리 잡았던 모습을 보인 게 아니냐라는 거죠.
지금 관련된 정치권이나 이렇게 돌아온 썰에서는 지금 이 차 감독을 이분한테 연결되는 것도 이 최순실 씨가 소위 말하면 역할을 한 거 아니냐 하는데 아직 이거는 정확하게 확인된 거나 이 추정이지 그런 건 없는 거지 지금.
이제 더 이제 취재를 해봐야 되죠. 예.
그리고 아무튼 요 지금 관계고 특이하게도 보면 차 감독이 연루된 회사들이나 또 최순실 씨나 미르재단이나 이게 거의 반경 1km 안에 든 것도 좀 특이한데 그 점도 아무튼 좀 이채로운 것 같기도 하고.
예, 저희 후배 기자 김연희 기자가 직접 발로 다 걸어봤는데 이 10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고 하고 심지어 미르재단과 K스포츠까지 그리고 가장 먼 곳과 거리를 재보면 850m밖에 되지 않는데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제 1km 안에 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있었다라는 것도 눈에 띄었다.
어, 음, 음. 네, 저희는 차은택 감독 그리고 최순실 씨와 관련된 의혹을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야심적으로 준비했던 인터뷰쇼 다음 주 다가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박원순 시장은 10월 24일 날 인터뷰쇼를 하게 되고요. 안희정 지사는 11월 2일에 하게 됩니다. 이 인터뷰쇼의 주인공은 물론 박 시장 그리고 안 지사, 안희정 지사일 수도 있지만 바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저희 차영석 기자와 주진우 기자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또 여러분의 질문을 직접 받아서 또 이 인터뷰 쇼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아래 보이는 주소로 무료입니다. 물론 무료인데 아래 보이는 주소로 사전 신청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저희가 250명 정도만 여러분을 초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주소로 신청을 해주시고 신청하시면서 10월 24일에 있을 박원순 시장에게 다시 신청하시면서 10월 24일 박원순 시장에게 궁금한 거 물어봐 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신청하면서 11월 2일 안희정 지사에게 궁금한 거를 또 질문으로 올려주시면 저희 두 기자, 차영석 기자와 주진우 기자, 주진우 기자와 차영석 기자가 여러분의 질문을 직접 배달해 드릴 겁니다. 저희가 또 이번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뛰어서요. 476호에 보다 따끈따끈하고 보다 심층적이고 또 특종이 있으면 더 좋겠죠. 예, 그런 뉴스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